자영업 커뮤니티 가면 맨날 올라오는 글이 있습니다. "아, 아메리카노 한 잔 시키고 네 시간째 노트북하는 손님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사장님들 심정 이해합니다. 테이블 네 개뿐인 작은 카페에서 이러면 망하죠. 그래서 노키즈존에 이어 노노트북존까지 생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전 세계 일 등 카페 스타벅스를 보세요. 여기는 아예 "공부하세요, 일하세요" 판을 깔아줍니다. 창가에는 일 인석 쫙 깔아놓고 자리마다 콘센트 박아놓고 와이파이는 기가급으로 터집니다. 스타벅스는 바보라서 회전율을 포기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회전율이라는 낡은 공식에 갇혀 있을 때 스타벅스는 점유율이라는 새로운 돈벌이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스타벅스의 창업자 하워드 슐츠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커피를 파는 게 아니다. 제삼의 공간을 판다." 이게 핵심입니다. 사천오백 원짜리 아메리카노의 원가는 오백 원도 안 합니다. 나머지 사천 원은 뭐냐? 바로 공간 임대료입니다. 고시원보다 쾌적하고 도서관보다 자유로운 공간을 두 시간 빌리는 입장권인 거죠. 더 무서운 건 부동산 전략입니다. 부동산 업계에는 앵커 테넌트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건물에 들어와서 손님을 끌어모으고 건물 가치를 올려주는 핵심 점포를 말하죠. 스타벅스가 들어가면 그 건물은 스세권이 됩니다. 사람이 몰리니까요. 그래서 스타벅스는 건물주한테 월세를 헐값에 내거나 매출의 일부만 주는 갑질 계약을 맺습니다. 카공족들이 죽치고 앉아 있어도 스타벅스가 돈을 버는 이유? 애초에 월세 부담이 남들보다 훨씬 적거나 건물이 본인들 소유니까 가능한 겁니다. 그들에게 카공족은 건물을 북적거려 보이게 만드는 무료 인테리어 소품이자 바람잡이인 셈입니다. 나는 건물주도 아니고 스벅도 아닌데 어쩌라고요? 동네 카페도 이 공간의 심리학을 훔칠 수 있습니다. 첫째, zoning을 하세요. 매장이 작아도 구역을 나누세요. 구석진 곳은 조명을 낮추고 콘센트를 둬서 카공존으로, 입구 쪽이나 카운터 앞은 의자를 딱딱하게 하고 테이블을 낮게 해서 수다존으로 만드세요. 카공족을 쫓아내지 말고 구석으로 몰아서 가게가 꽉 차 보이는 효과만 누리는 겁니다. 둘째, 입장료 개념을 심으세요. 저가 커피 경쟁한다고 천오백 원 받으면서 콘센트 다 열어주면 망합니다. 공간을 제공할 거면 가격에 자리세를 당당하게 포함하세요. "저희는 콘센트 이용 가능하고 세 시간 제한입니다. 아메리카노는 사천 원입니다." 확실하게 시간과 공간을 파는 매장으로 포지셔닝하세요. 스타벅스는 커피 향이 나는 부동산 임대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타벅스가 공간을 팔아서 돈을 벌었다면 다음 타자는 진열 하나로 우리의 뇌를 해킹하는 곳입니다. 마스크팩 하나 사러 들어갔다가 계산대 앞에서 오만 원 긁고 나오는 올리브영. 올리브영 매장에 숨겨진 개미지옥 동선과 충동구매의 심리학. 다음 영상에서 낱낱이 털어드리겠습니다. 놓치기 싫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세요.